헉! 제발! 살려줘 얘들아! 얘들아 니네만 포션 먹을 때가 아니야! 다음 몬스터 누구 잡을지. 선착순 레우스? 어떤 무기로 할지. 알았어, 피리 할게. 피리는 뭐 만들어야 돼요? 아니야, 오겸석 하나 캐는 게 더 빠르겠다.
건랜스 해줘.
건랜스 오케이. 돈은 또 못 이기거든요. 돈으로 왔으니까 건랜스로 하겠습니다. 건랜스로 레우스 잡을 수 있나 근데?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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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돼. 어? 건랜스 기술이 왜 이거밖에 없어? 아 님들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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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거 해야 됨. 딴 거 안 쓴다고? 제일 핵심 기술이 그게 없는데. 어? 그 뭐야, 웃음벨. 블래스트 대쉬가 건랜스의 핵심이자 전부이자 아무튼 뭐 웃긴, 웃기다고요. 방어구 하이 카무라셋 맞습니다. 가보자 가보자 라기에는 벌꿀은 못 참아. 가보자 가보자 라기에는 이것도 못 참아. 저 가는 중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거의 다옴. 때려 때려 죽여. 때리세요. 조심히 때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너는 꼴을 못 보는구만. 이거랑 지혈참. 지혈참은 긁어주면서 풀 버스트 한 다음에 용왕포를 그냥 와서 맞아주면 이득이란 거죠. 아 뭐야, 철, 칠갑산 쓰기 전에, 아 치, 칠갑산이란다. 저거 뭐였죠? 저 뭐야, 몸통 박치기 하는 거 이름 뭐야? 철상고 철상고. <laughs> 칠갑산. 갑자기 구수해버려. 호! 칠갑산! 아! 어 저거 범위가 너무 넓어. 데미지가 뒤, 뒤지겠어. 아 이거 몰랐는데 제 친구 아버님이 엄청 많이 부른다고 노, 노래방에서 제 친구가 부르는 거예요. 중학생 때. 겁나 웃기더라고. 오케이, 건랜스 기술 블래스트 대쉬 맞지 이거? 아 뭐야, 리로드였네? 좋아, 전수해주마. 갑시다. 어... 님들 나가요. 이제 필요 없어. 다음에 부르면 또 오세요. 자, 레우스 건랜스 가봅시다. 할 수 있으려나? 근데 레우스 건랜스 좀 빡셀 것 같은데 되게. 와이프 소재로 남편 잡기? 맞네.
풀바. 아, 이거 뭐야, 썼는데? 밧줄벌레 기술. 어, 살려줘! 아, 오케이. 엑스에이로 파생기. 오케이, 확인. 오케이, 확인, 확인. 확인만 했어. 살려줘요. 아! 왜 이렇게 아파? 왜 이렇게 아파? 왜 이렇게 아플까? 나 이거 그레이트 경화약 먹은 건데? 아, 하얀 천남이도 먹은 건데? 장인은 도구 탓하지 않는다. 방어구가 그레이트하지 않다? 장인은 도구를 탓하지 않습니다. 아, 이 쓰레기 무기 이거. 와우! 좋아, 오늘 각 잘 냈는데? 그렇죠, 그렇죠. 제발 살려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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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끄러. 방송 나가 그럼. 아, 살려줘. 도구를 탓하진 않지만 무기는 탓해도 되지 않나. 좀 구데기지 않나 무기가. 씨, 나의 잘못은 없다. 좋아, 가보자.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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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뭐야! 풀피지 않았어? 아니, 이거 거의 풀피였는데? 아, 아, 이 쓰레기 무기 진짜 탓을 안 할 수가 없네. 하지만 용감의 게임은 이수레부터다. 명언 아시죠? 야구는 구 회 말 투아웃부터다. 어? 용감의 게임은 이수레부터다. 이제 용감의 유쾌한 반란이 온다. 살려, 살려, 살려. 나 살려, 나 살려! 건랜스 안 할래요. 다른 무기. 아니야, 아니야. 한 판 더, 한 판 더. 아니야, 아니야. 하기 싫어.
용감해 뭐가 이세부터 시작한다고?
다시 해, 다시 해.
푸키키키키여크.
용감의 무기는 이트부터 시작한다. 그 말 들어봤어요? 포격술 안 떴어, 이씨. 아, 우르크트, 아, 이거, 아, 캠프 좀 뚫, 뚫어야 되는데, 캠프 좀 뚫읍시다. 이 판하고 모든 맵 캠프 좀 뚫읍시다. 너무 많이 죽어서 <laughs> 빠른 사냥을 위해 캠프를 뚫어야 될 것 같아. 잡았어요. 레오스 잡았어. 또 잡으러 옴, 또 잡으러 옴. 레오스 제 필요해서 또 잡으러 옴. 제가 실패했겠습니까?
오수레 만원 그럼.
<laughs> 잠시만요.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요.
실패하겠어.
안해, 안해. 실패 안해. 잠깐만요. 아! 아, 뭐야! 아, 뭐야!
와! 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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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불 꺼 불 꺼 불! 아니 미친, 저거 방풀 아니야? 아 방풀이란다. 아니 저게 뭐야? 여기까지 다? 원래 맵 바깥. 어 아니 와 너무 깜짝 놀랐네. 와 예측샷까지 쓰네. 내 앞에까지. 해보자 해보자. 노수레 간다. 이 명분이 있어야 되거든요. 노수레 같은 걸 하기 위해선. 그 명분 생겼으니까 빡게임. 야 가지 마봐. 가지 말고 용조종. 야 용조종. 얘들아 용조종. 얘들아 용 용. 진짜 화딱지 나서 죽겠네 그냥. <gasps> 오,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힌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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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 막혀. 아니 이거 납도하면 강화 풀려요? 지열참? 진짜 개쓰레기 기술이네 이거. 아니 이거 개쓰레기 무기에 어울리는 개쓰레기 기술이잖아. 안돼. 쓰지마. 저 카운터 믿지마 그냥. 중심무기. 헉! 제발! 살려줘 얘들아! 얘들아 니네만 포션 먹을 때가 아니야! 실패.
뭐 용감했네요.
그쵸. 그냥 용감이 용감했으니까 일 트 더? 일 트 더, 일 트 더?
일트, 면 됨.
아, 일 트 더, 일 트 더. 지금 게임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릴게요. 기대하세요. 경악적인 결과를 보시게 될 겁니다. 황냐! 아, 뭐야! 미니카다키! 미니카다키! 오, 씨, 새끼! 아니, 저게 뭐야? 레오스 억까하는데? 다가간 다음에 그냥 머리를 팡. 그렇지, 얘들아, 마비야. 용왕포까지. 아니, 이거를 머리를 내려올려서 미안해. 영악한 도마뱀 새끼.
흡수한다.
오, 오, 살려줘요. 제발, 제발. 아, 뜨거, 아, 뜨거. 와, 이렇게 피하는 거 보이세요? 그렇지. 수많은 억가의 항연 속에서 이 정도면 무지 잘하고 있다. 근데 억가가 너무 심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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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쏠 거면 쏴야지. 임마, 도마뱀이 입이라도 벌렸으면 브레스라도 쏴야지, 이거, 씨.
뭐하냐? 그렇지, 용조종하자. 뭐, 뭐하냐? 앉아야. 아니, 이게 안 맞아? 범위 레전드. <laughs> 미치겠네 진짜로. 오! 오! 으! 아, 미션 받다가 미션 받다가 이거 죽으면, 아, 이거 죽으면 이거 죽으면. 좋아요. 다시 차분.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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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유, 그냥 페이지. 아이고, 나 죽여라 죽여라. 죽이지마 죽이지마 죽이지 마줘. 나 포션 없어 포션 없어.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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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아, 레오스 개무섭네. 뭐야 이거. 좋아, 죽이겠습니다. 장난 이제 그만이야. 그냥 팔바스타 착 한 다음에 맞고 맞, 맞고였어요. 맞고가 아니라 맞고 피 채워야 돼. 너무 아파. 와, 반속 보임? 차익으로 단련됐다 이말이야. 아유, 병이 없네. 아니 뭐 스치면 사망 빈사야. 다가간 다음에 아, 아 제발 제발 제발. 나 납도 납도 안 했어요. 나 납도 안 했어요. 나 나 나 납도 할게요. 납도 할게요. 좀 죽어라. 뒤지게 안 죽네 진짜. 좀 죽어줘 애야. 안돼 애야. 아가야. 응애 응애. 아, 이 쓰레기 무기 진짜 개같네.
응애 나 애기 용감 일트 더 줘 응애.
응애 일 트 더 줘. 와우! 보이심? 보이심? 진짜 개쓰레기 무기네 이거. 언제 잡는 거야? 됐다. 포획, 포획 떴다. 포획 떴다. 포획합시다. 어디가? 오케이.
아니, 아, 좋아, 오늘님.
미션 성공.
아, 또 안타깝다고 이렇게 또 만원 쾌척을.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용감의 게임은 이트 이수레부터다. 아, 영린 떴다. 그것이 용감의 게임이다.